Has carried the fight to Pacquiao. Oh!
Pacquiao!
He's out. He's out. It's over.
Oh my gosh! One punch.
It's over.
Manny Pacquiao cannot get up.
It's over. It's
In the eyes of the judges, incidentally, he won at least 49. And down goes Maidana on a tremendous body shot. Needed that bell. Big time first round for Amir Khan. One down, guys.
파키아오, 마이다나, 노니토 도네어, 오스카 델라호야, 그리고 수많은 triple S급 세계 챔피언들도 왜 liver shot을 맞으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을까? 이 불굴의 의지를 지닌 선수들이 쓰러진 이유는 극도로 심한 고통 때문만은 아니다. 근성의 문제도 아니다. 더 많은 이유들이 있다. 이 영상은 순천향대병원 전공의 겸 프로복서 서려경 선생님의 자문을 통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간에 대하여 알아보자. 간은 60kg 일반 성인 체중의 2.5%를 차지하는 무겁고 큰 장기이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 창고이면서 해독작용, 영양소 저장, 단백질 합성 등과 같은 중요한 일을 한다. 그만큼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갈비뼈의 보호를 받기 위해 오른쪽 늑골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다. 간은 우엽과 좌엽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리고 간은 아주 말랑말랑하고 연한 조직이다. 간의 주위에는 자율신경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신경섬유가 있다. 신경섬유가 있다. 이 점이 참 중요합니다. 이해를 위하여 우리는 잠시 생물시간으로 돌아가 보자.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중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교감신경은 우리가 화가 났을 때, 싸움을 할 때, 무언가에 쫓길 때 활성화되며 심장의 펌프질을 강하게 하여 혈압을 높이고 동공을 확대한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편안한 상태일 때 활성화되며 에너지 보존, 소화, 근육 이완 같은 역할을 하며 혈압을 낮추고 교감신경과 대항적으로 작용한다. 자, 우리는 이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 대항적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모든 걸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복서가 시합 중 간을 맞아 충격에 가해졌을 때 간은 순간적으로 강한 충격에 의해 압축된다. 그러면서 반대쪽 간은 팽창한다. 마치 풍선의 한쪽을 누르면 들어가고 반대쪽은 부풀려지는 그림을 상상하자. 충격에 의하여 압축되고 팽창된 간은 순간적으로 수많은 신경들을 건드리게 되는데 그때 미주신경까지 건드린다. 미주신경은 뇌연수에서 복막을 거쳐 복부까지 연결되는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부교감신경이다. 복싱 시합 같은 생존에 직결되는 싸움을 할 때 우리 몸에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우리의 심장은 강한 펌프질로 몸 구석구석 피를 내뿜어 보내고 아주 예민한 전투 상태가 된다. 교감신경 활성화로 심장은 강한 펌프질을 하며 외부로부터 산소를 공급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간의 엄청난 충격으로 인해 미주신경이 자극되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된다. 원치 않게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드라마틱하게 낮아지며 결국 호흡곤란이 찾아온다. 호흡곤란이 찾아오며 우리 몸은 정말 엄청난 위기에 빠지게 된다. 낮아진 혈압을 맞추기 위하여, 그리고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인 뇌에 피를 공급하기 위하여 우리 몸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다. 바로 수평으로 누워버리는 것이다. 수평으로 누워버리면 서있을 때보다 중력의 힘을 덜 받기 때문에 뇌로 피를 보내기 더욱 용이해진다. 하지만 복싱 선수 입장에서는 얄짤없이 두 포인트를 잃어버리는 다운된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것은 의지력과 관계없는 우리 몸에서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위하여 취하는 자세인 것이다. 이것이 liver shot을 맞으면 주저앉거나 수평으로 누울 수밖에 없는 이유이다.
주먹대장tv.
그렇다면 배를 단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배는 단련이 가능합니다. 마치 강철을 두들려서 더 단단하게 만들듯이 모든 복싱 트레이너들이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선 자세에서 배를 치는 방법, 누운 상태에서 배를 밟아주는 방법. 참고로 말씀드리면 손정호 선배님을 필두로 김주영 선수와 김한길 선수는 배를 맞고 아직까지는 시합에서 다운된 적이 없습니다. 강한 배의 맷집을 가질 수 있게 한 트레이닝은 무엇일까요? 바로 medicine ball을 이용한 트레이닝입니다. 참고로 이 트레이닝을 하기 전 우리가 아는 수많은 복근을 단련시키는 방법으로 복근을 충분히 만든 상태에서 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죠. 오케이, 볼게요. 오케이. 자. 오케이.
오,
자.
살살살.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오랜만에 때리는 것도 힘드네, 때리는 것도.
얼마나 아프네.
오랜만에 아프죠. 나 아플 것 같아. 느낌. 아, 처음 할 때 진짜 진짜 개 아파요, 이거 진짜.
이거 형, 이거는 왜 이렇게 비벼주는 거예요?
아, 이제 마사지
마사지 하기
아, 이제
맞기 전에.
직전 마사지 한번 해줘야지.
맞기 전에 이제 그 감각 준비해라 이거네.
예비 감각. 예비 감각. <laughs> 너무 뾰족한 거 찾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그립이 안 나왔어.
Nuclear launch detected.
와, 아, 이러니까 맞고 안 떨어지지. 와,
아우. 아.
황길아, 이거 하고 확실히 배가 세졌어?
배가요? 이거 하고 확실히 세졌죠. 전보다는 안 아파요, 확실히. 처음에 맞을 때 엄청 아팠거든요, 이거.
배는
근데 이제 맞다 보니까 주먹으로 맞는 것보다 이게 더 아프거든요, 솔직히 처음에. 근데 이제 안 아파요, 이제는. 많이는 안 아파요.
아, 존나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주먹대장 TV.
그냥. 아니,
권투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주먹대장 TV.